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장재훈입니다. 중년 이후에 특히 50대 이상이 되면서 가슴의 처짐, 볼륨 감소 등에 대한 고민으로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건강 상태가 적절히 관리되고 있다면 연령 자체가 수술의 제한 요인이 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이나 경증의 당뇨가 있다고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그 수치가 조절되고 있다면 비교적 안전하게 수술을 계획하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심한 심장질환, 조절되지 않는 당뇨, 폐질환 등으로 인한 전신마취에 제한이 있는 경우에는 수술을 권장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슴 확대술은 대부분 1시간 반, 2시간 이내의 비교적 짧은 마취 시간이 소요되며 사전에 기본적인 건강검진과 마취과 전문의의 평가가 이루어지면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연령이 높을수록 피부 탄력이나 가슴 처짐 정도가 함께 고려되어야 하므로 단순한 확대뿐 아니라 유방 하수 교정과 같은 수술이 병행될 수도 있습니다. 수술 후 회복 속도나 만족도는 개인의 건강 상태, 피부 특성, 기대 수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연령대에 관계없이 자연스러운 변화에 만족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상담을 통해 본인의 건강 상태, 체형 특성, 수술 목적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수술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장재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